안녕하세요, 영롱이 여러분. 언어세상 마케팅팀 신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온라인 엠디 현지입니다. 여러분, 파리 올림픽을 잘 즐기고 계신가요?
저도 요즘 올림픽 보는 재미로 살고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 중에서도 스포츠를 사랑하는 친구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리 올림픽 특집으로 우리 아이가 흥미롭게 읽을 수 있고 나아가 스포츠 정신인 도전, 협동, 존중 등 우리 아이들에게 중요한 가치를 배울 수 있는 스포츠 관련 도서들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우리나라에서는 대중화되지 않은 스포츠지만 동물과 교감을 할 수 있는 스포츠인 승마 관련된 도서를 첫 번째로 소개하고자 합니다. 스콜라스틱 브랜치스 라인인 실버 포니 랜치 시리즈의 두 번째 도서 Sweet Buttercup인데요. 주인공 토리와 미란다 자매가 경마 대회에서 이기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고민하고 경마에 참가하는 과정을 그린 이야기입니다.
네, 도서를 통해 아이들이 승마 문화를 간접 체험할 수 있어 좋고 말과의 우정 이야기를 통해 책임감, 협력, 목표 달성, 인내심 등 중요한 가치를 배울 수 있어 추천하고 싶어요.
토리와 미란다 자매가 위기를 뚫고 경마 대회에서 어떤 결과를 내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해당 시리즈는 에이알 삼 점 이로 동물에 관심이 많은 초등 저학년 친구들이 읽으면 좋을 스포츠 도서인 것 같아요.
다음은 올림픽의 꽃이라고 불리는 마라톤 관련 도서입니다. 제로니모 스틸턴 시리즈의 서른 번째 이야기, The Mouse Island Marathon.
체력이 약한 제로니모가 실수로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게 되는 이야기를 유머러스하게 담았는데요. 마라톤 완주를 위한 제로니모의 노력과 포기하지 않는 인내심, 그리고 친구와 가족의 격려까지 마라톤이라는 도전을 통해 개인의 성장과 인간관계 등 삶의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도서입니다.
제로니모는 과연 마라톤 완주에 성공했을까요? 제로니모의 도전 정신을 배워보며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당 도서는 에이알 삼 점 팔로 초등 고학년 친구들에게 추천합니다.
이번에는 인기 스포츠 중에서 올림픽 공식 구기 종목 관련 도서들을 추천드려 볼게요. 그 첫 번째로 여러분 농구 좋아하세요? 마이클 조던부터 현재 르브론 제임스까지 농구의 전설들을 소개하는 도서인 스텝 인투 리딩의 Basketball's Great Players입니다.
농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들 중 하나로 뽑히는 선수들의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사진들과 최고가 되기 위한 그들의 열정, 노력, 그리고 끈기를 알 수 있는 도서입니다.
이 책에 나오는 선수들이 농구와 스포츠를 좋아하는 아이들은 물론 일반 학생들에게도 좋은 롤모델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도서는 에이알 사 점 팔로 스포츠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 특히 농구 역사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은 초등 고학년에게 추천합니다.
구기 스포츠 하면 이걸 빼고 얘기할 수 없죠. 전 세계 인기 일 위 스포츠 바로 축구입니다. 축구와 관련된 도서로 매직 트리하우스 멀린 미션 Soccer on Sunday와 매직 트리하우스 팩트 트래커 Soccer를 함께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매직 트리하우스 멀린 미션 Soccer on Sunday는 에이알 사 점 일 도서로 마법사 멀린에게 받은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축구 영웅 펠레를 만나러 천구백칠십 년 멕시코 월드컵 현장으로 잭과 애니가 시간여행을 떠나는 내용입니다.
이 과정에서 잭과 애니는 축구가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기쁨과 행복을 주는지 알게 되고 레전드 축구 영웅 펠레가 어떻게 위대한 축구 선수가 되었는지 그 비밀 네 가지도 알게 됩니다. 겸손, 근면, 목적과 수단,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무엇일까요? 스포츠에 대한 정보와 교육적인 가치도 함께 알 수 있어 정말 유익한 책입니다.
매직 트리하우스 멀린 미션 Soccer on Sunday가 픽션 도서라면 매직 트리하우스 팩트 트래커 서클은 논픽션 도서인데요. 픽션 매직 트리하우스 멀린 미션 서클의 배경이 되는 역사, 문화, 과학 지식 등을 더 깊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축구가 시작되었는지, 위대한 축구 선수들은 누구인지와 같이 축구에 대해서 더 깊은 정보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도서는 에이알 오 점 삼으로 축구에 관한 다양한 정보와 역사를 제공하며 어린이들이 스포츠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니 축구에 관심이 많은 초등 고학년에게 추천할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매직 트리하우스 시리즈에서 더 보여드리고 싶은 도서가 있는데요. 바로 에이알 삼 점 삼의 매직 트리하우스 Hour of the Olympic 도서와 에이알 사 점 사의 매직 트리하우스 팩트 트래커 Ancient Greece and the Olympic 도서입니다.
두 도서 모두 파리 올림픽 기간인 만큼 올림픽의 기원에 대해서도 책을 통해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추천하게 된 도서입니다. 매직 트리하우스 Hour of the Olympics 도서에서는 고대 그리스로 간 잭과 애니가 여자는 올림픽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애니가 올림픽 경기를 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이야기인데요.
이 책은 고대 그리스와 올림픽의 역사에 대해 배우게 하기 때문에 독자들은 당시의 문화, 경기 규칙, 사회적 관습 등에 대해 알 수 있어요. 특히 여성이 올림픽에 참여할 수 없었던 역사적 사실을 통해 성별 평등의 중요성을 강조하여 올바른 가치관을 형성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매직 트리하우스 팩트 트래커 Ancient Greece and the Olympics에서는 팩트 트래커 시리즈답게 올림픽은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지, 고대 올림픽 우승자의 상은 무엇이었는지, 올림픽 역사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Hour of the Olympics 이 도서와 함께 이 도서를 읽는다면 독자들이 고대 그리스와 올림픽에 대해 깊이 있는 역사적 지식을 한층 더 올릴 수 있는 훌륭한 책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파리 올림픽 기념으로 다양한 스포츠들이 등장하는 도서들을 추천해봤는데요. 아이의 스포츠 관심사와 reading level에 맞게 책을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포츠 주제의 도서들은 아이들에게 독서의 재미는 물론 도전 정신, 선의의 경쟁, 근면, 열정, 끈기, 존중, 성취감 등 다양한 교육적인 가치들도 알려주기 때문에 훌륭한 도서라고 생각합니다. 파리 올림픽과 함께 스포츠 도서를 읽어보면서 아이들에게 목표 달성을 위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어세상이 이공이사 파리올림픽과 영롱이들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영롱이 여러분, 안녕!